이제 신랑 신부님께서는 내빈 쪽을 향해 서주시겠습니다. 이제 두 사람의 사랑과 신뢰로서 영원히 함께하겠다는 혼인서약의 순서에 앞서서 오늘 그 혼인서약서를 귀여운 화동들이 전달해준다고 합니다. 뒤를 보시면요, 우리 신부의 조카 우희 양과 우빈 양이 전동차를 타고 입장을 기다리고 있는데요. 우리 꼬마 친구들이 입장할 때 따뜻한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 화동 준비됐으면 입장해 주세요. 네, 우리 전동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의 박수가 필요합니다. 아, 우리 꼬마 친구 너무나 귀엽습니다. 네, 지금 두 번째 차가 아직 시동이 덜 걸린 것 같습니다. 네, 첫 번째 차 먼저 도착했고요. 아유, 우리 환하게 또 웃는 모습 너무 예쁩니다. 네, 한번 안아주시고, 아이고, 고맙습니다. 네, 우리 전동차 지금 수동으로 와야 될까요? 네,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수동이라서 좀 작동이 힘듭니다. 네, 벌써 반이 나왔고요. 아유, 고맙습니다.
그럼 수고.
아유, 네.